다 함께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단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은 요한계시록 강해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일곱 교회 중 두 번째 교인 서머나 교회에 주신 주님의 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고난의 한복판에서 숨이 막힐 것 같은 서머나 교회에 예수님은 먼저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십니다. 팔 절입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 이 자기소개는 단순한 명함이 아닙니다. 서머나 교회가 처한 절망적인 상황과 너무나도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절망에 빠진 교회를 향한 놀라운 위로입니다. 처음이며 마지막이라는 표현은 구약 이사야서에 오직 하나님께만 사용되었던 칭호입니다. 이것은 편지를 쓰신 예수님이 바로 역사의 시작과 끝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선포입니다. 하지만 그분은 거시적 역사만 주관하지 않으십니다. 지극히 작은 우리 한 사람의 인생도 주관하십니다. 우리가 지금 어떤 자리에 있든지 우리는 예수님 없이 오늘에 이르지 않았습니다. 더욱 놀라운 소개가 이어집니다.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상식을 뒤엎는 표현입니다. 우리는 보통 태어나서 죽는다고 말합니다. 삶은 시작이고 죽음은 끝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정반대입니다. 죽었다가 살아나셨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에게 죽음은 재앙이 아닙니다. 끝도 아닙니다. 부활의 시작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고통받는 서머나 교회에게 큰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에게도 죽음은 더 이상 재앙이 아닙니다. 끝도 아닙니다. 부활의 소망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자신을 소개한 주님은 서머나 교회를 향한 첫 마디를 던지십니다. 구 절입니다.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여기서 안다는 말의 깊은 의미를 놓치면 안 됩니다. 단순히 지식적인 앎을 말하지 않습니다. 경험적 앎입니다. 그들의 고통을 보고서로 받아서 아는 것이 아닙니다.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주님께서 그들의 삶의 한복판에서 모든 아픔과 눈물을 바로 곁에서 지켜보셨다는 의미입니다. 가장 깊은 곳의 아픔까지 아시는 친밀한 앎입니다. 고통이 주는 가장 큰 괴로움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고립감입니다. 아무도 내 마음을 몰라줄 거야. 하나님마저 나를 외면하신 것 같다. 이런 생각은 고난보다 더욱 우리 마음을 무너뜨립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합니다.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내가 알고 있다. 내 모든 사정을 알고 있다. 내가 왜 그렇게 힘들어하는지 내가 안다. 왜 그렇게 밤잠을 설치며 뒤척이는지, 사람들 앞에서는 웃고 있지만 뒤돌아서서 얼마나 깊은 한숨을 내쉬는지 내가 다 안다. 주님은 서머나 교회가 당하는 환난과 궁핍을 아셨습니다. 당시 서머나는 에베소 못지않게 부유하고 화려한 항구 도시였습니다. 아시아의 면류관이라 부를 만큼 아름다운 곳이었습니다. 로마에 대한 충성심이 대단하여 황제 숭배에 그 누구보다도 열심이었습니다. 이런 도시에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했겠습니까? 당시 장사를 하려면 길드라고 불렸던 지역 상인조합에 가입해야만 했습니다. 일 년에 몇 번씩 정기적으로 신전에 가야 했습니다. 거기서 로마 황제를 향해 공개적으로 고백해야 했습니다. 나의 주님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조합 가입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일단 상인조합에 가입하고 나면 먹고 사는데 별 지장이 없을 정도로 많은 혜택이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오직 예수님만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은 절대로 타협할 수 없었습니다. 서머나 성도들은 이 우상숭배를 거부했습니다. 그 결과 참혹했습니다. 생업을 잃었습니다. 엄청난 세금을 내어야 했습니다. 재산을 압류당했습니다. 사업과 소비활동에서 배제되었습니다. 극심한 가난에 내몰렸습니다. 그들은 오직 믿음 때문에 가난해졌습니다. 이것이 서머나 교회가 직면한 환난과 궁핍의 실체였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들 향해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세상은 그들을 실패자로 규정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부유함과 성공의 잣대로 보면 그들은 확실히 실패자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평가는 달랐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부요한 자라고 평가하셨습니다. 세상의 부는 잃었지만 하늘에서 썩지 않을 영원한 보물을 쌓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라오디게아 교회와 정반대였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은 말했습니다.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지만 주님은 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이처럼 세상의 평가와 하나님의 평가, 이 둘은 때로 극명하게 갈립니다. 지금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을 무엇으로 평가하고 있습니까? 세상의 잣대로 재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잣대로 재고 있습니까? 우리는 믿음을 지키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 때로는 손해보고 세상적인 성공의 길을 포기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세상은 우리를 어리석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런 우리를 보시면서 미소 지으십니다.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이 칭찬을 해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서머나 교회 성도들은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습니까? 이 편지가 예배 시간에 공개적으로 읽혀졌을 때 아마 그들은 폭풍 같은 눈물을 쏟으며 찬양하고 감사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서머나의, 서머나 교회의 고통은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더 큰 아픔이 있었습니다. 자칭 유대인이라는 자들의 비방이었습니다. 당시 유대교는 로마 제국이 인정한 합법적 종교였습니다. 로마는 유대인들의 유일신 신앙을 존중했습니다. 그래서 황제 숭배를 법적으로 면제받았습니다. 매우 특별한 혜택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기독교가 유대교의 한 분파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유대교가 누렸던 법적 보호를 함께 받았습니다. 하지만 네로 황제의 박해 이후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로마는 기독교를 유대교와는 다른 별개의 종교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이로 인해 기독교는 더 이상 법적 보호를 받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불법적인 미신으로 취급되었습니다. 당시 기독교는 오늘날처럼 메이저 종교가 아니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카이사르가 주님이시다 라고 말하며 황제에게 분향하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이것이 반역행위로 비춰져 박해의 주된 원인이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일부 유대인 공동체는 자신들의 특권을 지키려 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과 거리를 두었습니다. 심지어 그리스도인들을 로마 당국에 고발하기도 했습니다. 온갖 악의적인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이것들은 불신자들의 핍박보다 더 가슴을 아프게 했습니다. 같은 동포였기 때문입니다. 또한 당시 유대인들 사이에는 왜곡된 신학이 있었습니다. 번영을 의로움의 증거라고 여겼습니다. 고난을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고통받는 그리스도인들을 보며 이렇게 정죄했습니다. 너희가 그렇게 비참하고 고난받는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벌 주시는 증거다. 이것은 정말 견디기 힘든 공격이었습니다. 주님은 그런 유대인들 향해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유대인들은 스스로 하나님의 선민이라 여겼지만 주님은 그들을 사탄의 집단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지만 행위는 정확히 사탄의 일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십 절입니다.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주님이 모든 것을 아신다고 했을 때 성도들은 이제 고난이 끝날 것이라고 기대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주님의 말씀은 그들의 기대를 완전히 뒤엎었습니다. 주님은 고난을 끝내주겠다고 약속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지금보다 더 큰 고난이 올 것이라고 예고하십니다. 몇 사람은 감옥에 갇힐 것이라고 하십니다. 순교의 위협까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주님은 환난의 기간을 십 일 동안으로 제한하십니다. 이것은 문자적인 열흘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십 일 동안은 다니엘서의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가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십 일 후에 더욱 건강해졌습니다. 서머나 교회도 이처럼 일정 기간이 지나면 시험을 통과할 것을 내포합니다. 또한 당시 헬라 문화권에서 열흘은 관용구로 짧고 제한된 시간을 의미했습니다. 고난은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는 짧고 제한된 연단의 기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결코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가장 도전적이면서도 영광스러운 명령을 하십니다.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죽음에 이르기까지 충성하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맹목적으로 희생을 강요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명령이 가혹하게 들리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이 말씀을 하시는 분이 바로 죽었다가 살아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우리에게 주실 상급이 우리가 치를 대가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크기 때문입니다.
이 명령에 순종한 위대한 증인이 있습니다. 바로 서머나 교회 폴리캅입니다. 그는 사도 요한의 제자였습니다. 훗날 서머나 교회의 감독이 되었습니다. 그는 팔십육 세의 나이에 체포되어 원형경기장에 끌려갔습니다. 로마 총독은 군중 앞에서 그에게 말합니다. 폴리갑, 네 나이를 생각하라. 지금이라도 그리스도를 저주하고 카이사르가 주님이라고 한마디만 하면 살려주겠다. 폴리갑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팔십육 년 동안 그분을 섬겨왔지만 그분은 한 번도 나를 부당하게 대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 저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제가 감히 어찌 모독할 수 있겠습니까? 총독은 맹수들을 풀어놓겠다고 위협했습니다. 폴리갑은 잔잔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렇게 하십시오. 그래도 저는 다시 선에서 악으로 마음을 바꿀 생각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총독이 불에 태워버리겠다고 하자 폴리갑은 담대하게 말합니다. 당신이 위협하는 불은 잠시 타다가 꺼지, 꺼지겠지만 하나님의 심판의 불은 영원히 꺼지지 않습니다. 총독과 군중들은 더욱 격분하여 그를 화형대에 매달았습니다. 폴리갑은 이때 사도 요한의 편지를 떠올렸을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죽도록 충성하라. 내가 네게 생명의 관을 주리라. 그는 불길 속에서 순교했고 영원한 생명의 관을 받았습니다. 주님은 죽도록 충성하는 자에게 두 가지를 약속하십니다. 첫째는 생명의 관입니다. 당시 서머나 경기장에서 승리한 운동선수에게 주어지는 월계관은 최고의 영예였습니다. 주님은 믿음의 경주를 완주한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세상의 어떤 명예와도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생명이라는 승리의 관을 씌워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둘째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는 것입니다. 성경은 두 가지 죽음을 말합니다. 첫째 사망은 육신의 죽음입니다. 둘째 사망은 하나님과 영혼이 분리되는 영적인 죽음입니다. 세상 권력은 우리를 첫째 사망에 이르게 할 수는 있어도 우리의 영혼을 해하여 둘째 사망에 이르게는 할 수 없습니다. 이기는 자, 곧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에게 주님은 이 영원한 사망으로부터 완전하게 보호하시고 지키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고난 없는 삶을 약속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고난을 통과할 힘을 주십니다. 또 그 끝에 있는 영광스러운 상급을 약속해 주십니다. 그 상이 너무나도 크고 확실하기에 주님은 우리에게 죽도록 충성하라고 당당히 요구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서머나 교회 이야기는 이천 년 전의 낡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바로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먼저는 우리는 세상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부와 성공이라는 우상에 둘러싸여 살아갑니다. 이 사회는 끊임없이 속삭입니다. 더 많은 것을 가져야 행복할 수 있다고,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만 만족한 삶이 찾아온다고 가르칩니다. 번영 신학에 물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하나님의 일을 잘할 수 있다고 속삭입니다. 이런 거대한 세파에 휩쓸리지 않고 믿음을 지키며 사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때로 손해처럼 보이고 뒤처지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섬기기 위해 혹은 신앙의 양심을 지키기 위해 어떤 기회를 포기할 때 세상은 우리를 어리석다고 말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평가는 다릅니다. 주님은 우리의 통장 잔고나 명함에 적힌 직함으로 우리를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그리스도 때문에 기꺼이 감수할 수 있는 손해를 세상이 줄 수 없는 영적인 부요함으로 채워주십니다. 세상의 박수갈채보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는 주님의 한마디 칭찬을 더 사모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 고난의 의미를 발견하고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람이 결정적으로 변할 때가 있습니다. 큰 고난을 만날 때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큰 고난을 만나면 세 가지를 깊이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가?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가? 하나님은 전능하신가? 고난에 대해서 처절할 만큼 질문하고 파고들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해롤드 쿠시너라는 랍비입니다. 그가 저술한 왜 착한 사람에게 나쁜 일이 일어날까는 신학적으로 많은 논란이 되는 책입니다. 쿠슈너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대해 의심했습니다. 어린 아들이 프로게리아라는 병에 진단받았을 때 그의 의심은 시작되었습니다. 아들은 성장하지 못하고 마치 아주 나이가 많은 사람처럼 오그라들기 시작했습니다. 머리가 벗겨지고 피부는 가죽처럼 변하여 주름이 잡혔습니다. 치아도 빠져나가기 시작하면서 노인의 몸이 되었습니다. 결국 열네 살에 죽고 맙니다.
쿠슈너는 아들의 병이 고통스럽게 진행되는 동안에도 여전히 랍비로 봉사했습니다. 그는 독거 노인들, 병원의 환자들, 고통받는 자녀를 가진 다른 부모들에게 하나님을 납득시켜야 했습니다. 이것은 아들의 죽음만큼이나 고통스러웠습니다. 쿠시너가 발견한 답은 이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시지만 전능하지는 않다는 겁니다. 이렇게라도 말해야 마음이 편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인간이 당하는 이 지독한 고난을 그저 지켜만 보고만 있을 뿐입니다. 또 그 고난을 해결할 능력이 없습니다. 이렇게 믿고 주장하는 것이 더 편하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왜 모든 고통을 끝내지 않으시는가? 이 질문에 대해 그것을 하실 수 없기 때문이라 그는 답합니다. 쿠시너는 한 가지 더 주장합니다. 그는 병이나 불행은 하나님이 인간을 벌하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의 일부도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런 고통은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우연과 운명으로부터 비롯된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은 쿠슈너의 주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합니까? 분명 고난은 미스테리, 신비입니다. 수학 공식처럼 똑부러지게 말할 수 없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계시거나 무능하시거나 사랑이 없으시다는 결론은 옳지 않습니다. 살다 보면 깊고 깊은 고난의 순간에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듯한 경험을 많이 합니다. 그렇게 침묵하시는 듯 보일 때 우리는 숨막힐 듯한 고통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이를 두고 니체는 신은 죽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샤르트르는 신은 죽었고 우리가 이제 접하는 것은 신의 시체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독일의 시인 휠들린과 철학자 하이데거는 이를 신의 결핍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성경은 계시하시는 하나님도 나오지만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도 나옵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십오 절입니다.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유대인 신학자 말틴 부버는 하나님이 안 계시는 듯한 이러한 상황을 가리켜 신의 일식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일식은 지구와 태양 사이에 달이 자리 잡음으로써 일시적으로 태양빛을 차단하는 현상입니다. 기막힌 통찰력입니다. 부버는 신은 죽었다라는 무신론적 경향을 대표하는 서구 철학자들을 비판했습니다. 부재가 아니라 일식이라는 겁니다. 부재와 일식은 다릅니다. 부재는 절망의 상태이고 일식은 희망이 있습니다. 일식으로 인해 태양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태양이 죽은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보이지 않지만 엄연히 존재하고 계십니다.
북아메리카에 살았던 인디안 중 체로키 부족이 있습니다. 이 부족은 소년이 성인이 되면 독특한 성인식을 치릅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멀리 떨어진 숲속 깊은 곳으로 데려갑니다. 그리고 아들의 눈을 가린 채 홀로 남겨둡니다. 그날 밤에 소년은 혼자 밤을 꼬박 지새야만 합니다. 늘 가족과 부족의 울타리 속에서 살아온 소년은 눈이 가려진 채 견뎌야만 했습니다. 아침 햇살이 비출 때까지 어두운 숲속에서 온갖 공포와 싸워야 합니다. 부시럭 소리만 나도 온 촉각이 곤두서고 갖가지 부정적인 상상으로 소년의 밤은 깊기만 합니다. 침이 마르고 온 영혼이 두려움과 싸웁니다. 마침내 새벽 여명이 스며듭니다. 기나긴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눈가리개를 벗었을 때 소년은 깜짝 놀랄 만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저 멀리에서 어렴풋한 사람의 모습이 보입니다. 자세히 보니 아버지였습니다. 지난 밤 내내 아버지는 아들을 떠나지 않고 창과 활을 메고 아들을 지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소년은 홀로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버지가 거기 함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깊고 깊은 밤중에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고난 가운데 있다면 꼭 기억하십시오. 해는 없어진 것이 아닙니다. 잠시 일식 중일 뿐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찾아오는 고난에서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라고 원망하기보다 서머나 교회를 향한 주님의 음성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주님은 우리의 고난을 아십니다. 고난이 찾아올 때 결코 홀로 버려졌다고 여기지 마십시오. 부재 중이 아니라 일식 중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인디안 소년의 아버지처럼 우리를 지켜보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셋째, 죽도록 충성하라는 의미를 삶의 자리에서 실천해야 합니다. 죽도록 충성하라는 명령이 너무 거창하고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순교와 같은 대단한 일을 해야만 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충성은 신실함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맡겨진 크고 작은 일들에 신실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일터에서, 가정에서, 학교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맡겨진 역할들 앞에서 신실함을 보이십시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정직하십시오. 작은 약속 하나도 소중히 여기십시오. 말 한마디에도 책임지는 사람이 되십시오. 매일 빠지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매일 큐티 시간을 가지고 주님과 말씀으로 동행하십시오. 주님은 그런 사람을 믿고 더 큰 일을 맡기십니다.
또한 충성은 끝까지 하는 것입니다. 조금 하다가 힘들다고 쉽게 포기하지 마십시오. 어렵고 지칠 때라도 주님을 바라보며 십자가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십시오. 이는 결코 자연스럽게 되지 않습니다. 본성을 거스르며 수고해야 하고 애를 써야 가능합니다. 인내하고 견뎌야 가능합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충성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서머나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평가를 보았습니다. 세상의 기준과는 전혀 다른 평가였습니다. 세상이 보기에 그들은 가난하고 핍박받고 실패한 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눈에는 하늘의 부를 쌓은 부유한 자였습니다. 책망할 것이 하나 없는 칭찬받는 교회였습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닥쳐올 큰 고난을 아시면서도 두려워 말고 죽도록 충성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것은 그들을 괴롭게 하려 하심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 예비하신 생명의 관이 너무나도 영광스럽고 확실하기 때문이었습니다. 밤하늘의 별들이 가장 아름답게 빛나는 때는 언제입니까? 깊고 어두운 밤일 때입니다. 낮에는 별을 볼 수가 없습니다. 빛이 너무 밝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믿음도 고난의 어둠 속에서 가장 아름답게 빛납니다. 평안할 때는 잘 드러나지 않던 믿음의 진가가 고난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서머나 교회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고난의 어둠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은 교회였습니다. 오히려 그 어둠 속에서 찬란하게 빛났던 교회였습니다. 우리의 힘만으로는 이렇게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주님께 맡기고 드리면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손이 우리를 강하게 붙드실 것입니다. 함께 하시는 그 사랑을 믿고 약속해 주신 말씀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평가가 아닌 하나님의 평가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는 칭찬을 듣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들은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적용하는 시간들 가지겠습니다.